나 못 본 듯? 아, 본 듯! 놀랄 때마다 코가 왜 이렇게 팽창하냐고요? 엔딩을 보는 순간 강퇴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 할 공포게임은 최근에 업로드했었던 답답하면 죽이는 미친 살인마. 이번에 조회수가 20만 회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. 이번에 이 게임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많은 것들이 달라졌고, 그리고 이 괴물이 드디어 저를 죽입니다. 저번에 안 죽였는데도 무서웠거든요. 과연 이번에는 얼마나 무서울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난이도 임파서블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때 임파서블 깼었죠? 그리고 확실히 마우스가 잘 움직여요. 옛날엔 잘 안 움직였잖아. 욕을 조금 먹었나 봅니다. 원래 이런 게임 욕 먹으면 조금 패치가 이렇게 되지요. 돼지에서 하는 말인데 저 참고로 4kg 빠졌으니까 뚱뚱하다고 하지 마십시오. 저 같은 경우는 이 게임 엔딩을 한번 봤기 때문에 파악했거든요. 그 괴물이 뭐야? 건방진 녀석, 뛰어다녀야겠어. 아! 컨트롤! 왼쪽 무빙! 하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알기론 아이템 위치 고정이거든요. 그 말은 즉슨 아까 체인 위치 정확하게 합니다. 어디였지? 아, 발자국 소리, 발자국 소리. 뒤에 온다. 일단 내려가, 일단 내려가. 여기 아이템 은근 많거든요. 여기서 좀 뒤지다 가자. 아이템을 너무 오랫동안 뒤지면 안 됩니다. 그럼 제가 뒤질 수 있거든요. 라임 지렸다. 뿜. 고등 래퍼 나갔어야 됐는데. 아니 왜 아이템이 없지? 빨간 키가 여기서 나오거든요. 아, 아이템 위치 그때그때 다른가 봐요. 저번엔 여기서 나왔거든요. 안 좋은 소식인데? 잠깐만, 나 이런 데를 지나간 적이 없는데 왜 문이 열려있지? 이상하다. 불안한걸. 제가 옛날에 때 이런 기둥이 없었거든요? 어? 헤헤헤헤, 멍청한 녀석, 숨을 거면 오른쪽 붙어서 숨었어야지. 그렇게 가운데 있으면 딱 들켜요. 지하실 바로 갑니다. 지하실 가는 길 외웠거든요. 이거 발자국 소리가 지하에서 났거든요 방금. 지금 괴물 지하에 있어요. 그러면 아이템 버리고 올라가. 이런 전략적인 플레이. 그러면 지금 위층이 없다는 거니까 위층 조금 안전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 아이템이 이렇게 없다고? 지금 한 바퀴를 다 돈 것 같은데? 말이 안 되는데?
Nice nice nice. 다 죽여버려 그냥. 응? 이것도 지하실에 버리고 올게요. 잠깐만, 이거 옛날에 아이템 버리면 벽을 뚫어서 보였거든요? 보이네요. 다행이야. 이것까지 업데이트한 줄 알았어. 아니 근데 열쇠가 안 보여. 빨간색 열쇠 제가 방금 버렸잖아요. 원래 그걸로 길 외웠었는데. 아, 보인다. 아! 무빙! 아이템 버리고 여기 막다른 길이야! 아, 근데 하드 난이도 깰만해. 그치? 지금 가능성 방금 보였어. 일단 지하실 내려가지 마. 왜냐면 지하실 아이템 없으니까. 절대 안 들켰어요. 이거 버그임. 절대 안 와요. 이런 캐릭터 절대 안 들켰어요. 이거 버그임. 일단 왼쪽부터 가. 왼쪽에 금체인 있거든요. 그 금체인부터 먹자. 자, 난이도 미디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하려고 하지마. 욕심내지마. 파란 색깔 키. 나 못 본 듯? 아, 본 듯! 야, 잠깐만, 이거 하드 난이도임? 이거 노멀 난이도 왜 이렇게 빨라? 숨어! 아니, 속도가 비슷하잖아. 놀랄 때마다 코가 왜 이렇게 팽창하냐고요? 엔딩을 보는 순간 강퇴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 색깔. 여기에 중요한 아이템이 있을 거예요. 오케이, 빨간색 키. 됐다. 이제 아이템 등록 바로 할 수 있어. 아까 여기에 괴물이 있었지만 지금은 없을 거란 말이지. 열고 등록, 등록, 등록. 오케이, 열쇠는 지금 등록 다 했죠? 자, 왼쪽에 톱니. 체인. 체인만 얻으면 돼. 등록. 가자 가자 가자. 화장실 없었고, 여기 없고, 여기 없고. <laughs> 아씨, 들켰다. 젠장, 어떡하지? 문 닫아버리고. 지금 나가면 안 돼. 발자국 소리가 들려. 아니, 지금 나가도 돼. 여기 있다. 잠깐만. 가쌈? 여기 있다. 무조건이야. 진짜 한 90%? 하, 하하, 하. 이게 난가? 난 게임의 재능이 진짜 하지마.
이거 아이템 위치 고정이지. 5분 안에 깨드릴게요. 왜 다르지 아이템 위치? 아이템 위치가 다른 것이지요? 아, 절대 안 잡혀 그냥. 난 숨지도 않아. 그냥 파란 색깔 문 바로 찾아버리잖아. 봤지? 여긴 숨어야지. 버리고 바로 초록 색깔 키 먹을게요. 여기 근처에 있었거든요. 어디였지? 이 근처 어디 있었는데? 아! 아씨! 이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기분이 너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저 지금. 나 죽을 때마다 하하하하 이렇게 웃는 것도 점점 띠까없고. 빨간 색깔 열쇠 찾는 게 제일 중요해. 빨간 색깔 열쇠 빨리 찾아야 돼. 소리. 방금 소리 들었어? 소리 들으면서 피하면서 아이템까지 바로 찾아주는 톱니 찾았고요. 톱니 한번 버려줘. 버리면 아이템이 뚫려서 보이거든요 멀리서도. 빨간 키 찾았잖아 이거야. 좀 체인만 얻으면 되는 건가? 여기네.
Nope.
아, 여기네.
Nope.
아, 여기구나. 이제 없어요. 다 뒤졌어.
Nope.
그럴 리가 없는데. 아, 뻔하잖아. 무조건이지. 그만해, 진짜로 하지마. 아! 몸에! 왜 아이템 퍼줘? 나 흐접이라 이거야? 같은 장소에서 아이템 왜 두 개나 줘? 아이템 퍼주지 마. 원래 하던 대로 해. 나 이런 거 자존심 상하니까. 점점 아이템 찾는 속도가 고여가고 있어. 이렇게 빨라도 되는 건가? 아이템 개빠름 지금. 찾는 속도 봐. 절대 안 죽지. 오른쪽 무빙! 아, 이렇게 아이템 잘 줘 뭐야. 아니, 아, 그럼 진작에 잘 줘. 아니, 나를 어떻게 봐. 그만해 진짜 오바야. 날 억압하지 마. 날 억압하지 마. 그만해 진짜. 아, 그만해 진짜. 난 너 있는 상태에서 깰 거야 그냥. 난 겁먹지 않아. 파란색 키만 찾으면 되죠. 여기 있죠? 바로 가 그냥.
바로 깨버려. 조금 추한데? 재밌겠습니다.